아, 안녕하세요. <laughs> 멀리서 뵙네요. <laughs> 잘 지내셨어요?
이게 낮에 본 것보다 덜 노랗지.
너무 맛있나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
저는 디자인과 을 발견한 미어캣들 같은 느낌.
그 뒤에 일본 글자가 나오게.
이거 잘 나옵니다.
뒤에 일본 글자가 나오게 해서.
교수님 손 흔들어 주세요. 영상 각 뽑아야 되니까. 절대 안 오시.
여러분, 제가 진짜 귀여운 지퍼백 샀거든요?
운명이다, 야.
운명이야. 따라! 여기다 뭘 담을 건지 아세요, 여러분?
따란!
<laughs> 체리가 남아버려가지고 내일 전시장 가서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담을 겁니다.
따란!
체리 봉투에 체리 담았지롱. 내일 만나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미술관에 지킴이를 하러 갑니다.
미술관에 왔습니다. 어? 이거 왜 불이 안 들어오냐? 아직 개관을 안 해서 그런가 봐.
45분부터인가 봐.
아, 왔다. 빨리 와도 난리. 올라오니까 시원합니다. 아, 다시 더워요.
여기다 뭘 적으라고 했는데.
안녕하세요. 동키와 양념입니다. 여기서 나란히 전시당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전시 도록입니다. 울산대학교와 큐슈 산교대의 교류전, 졸업생들이 모여서 후쿠오카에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인원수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출근하고 30분밖에 안 되긴 했지만 사실 평일이긴 해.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좀 들어오고 있거든요. 일본어 연습 중이거든요. 방명록을 작성해주세요는 호메 로쿠 오네가이시마스. 그리고 여기 리플렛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는 코레와 리후레토 데스.
동키의 컨닝 페이퍼.
아, 좋아요. Thank you. 이건 방명록인데 누가 예쁜 그림을 그리고 왔거든요. 이렇게 그림 그리고 왔거든요, 누가. 그래서 저도 그려보려고 합니다.
<laughs> 진짜 ADHD야 혹시? 유동키의 그림 세계.
네, 저 일러스트 작가 데뷔할 거예요.
컨셉 뭔데요?
컨셉이요? 억울입니다. 인범 작가님은 그 불안을 그림으로 나타냈다면 저는 억울을 표현하려고 했습니다.
억울한 타코, 억울한 연두, 억울한 동키, 억울한 양효. 근데 왜 나만 무서워?
억울해 보이지 않아?
응, 얼굴보단 약간 강인.
그래? 그렇다면 눈물을 하나 <laughs> 그려줬습니다.
그냥 무서운 애가 우는 것 같잖아. <laughs> 남자 셋은 이마에 억울하게 그리고 <laughs> 나 혼자 강인. <laughs> 뭐요?
가품이요. 이 스피커를 다시 설치하고 올까?
시작한 지 1시간도 안 됐는데 가만히 있지를 못하는 동키. ADHD가 확실합니다.
점심밥을 먹을 곳을 찾아볼 거거든요. 혼밥하기 좋은, 혹시 뭐 드시고 싶으신 거 있으신가요?
아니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면 좋겠어.
간단하게 하카타에서 먹은 음식 중에 제일 맛있었대. 나베나 라면이 아니라 오야코동을? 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저 오야코동은 안 좋아해요.
저는 이거 도전해볼래요. 맛있을 것 같아요. 여행의 최고라고 꼽으면 무조건 저는 오야코동을 먹으러 여기로 올 겁니다. 얼마나 맛있길래? 저장.
샀을 이렇게 우리가 그냥
응. 그치.
します。いいですか？
오코노미.
お好み。はい。
아, 오야코동.
親子丼、親子丼。
<laughs> 아.
네.
먹어봐요.
음, 진짜 맛있어.
달라, 달라? 편의점이랑 달라요?
어,
<laughs>
그 와 같아, 와.
와?
어, 아이스크림 와 있잖아.
바닐라 향이 많이 나는구나.
음, 음,
오, 엄청 땡글땡글하다. 진짜 와같네. 되게 시원해.
음.
네, 그러면 이번 전시를 기획하신 전성복 선생님의 전시 소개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울산대학교 졸업생들, 울산대학교 시각디자인 전공 졸업생들하고 후쿠오카 소재하고 있는 큐슈 산교대학 졸업생들하고의 국제교류 작품전인데, 좀 더 가까운 교류를 통해서 서로 좋은 작품이나 아니면 좋은 사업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획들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미래적인 이야기지만 지금 당장은 좀 미미하겠지만 앞으로 이런 전시가 지속됨으로써 서로 관계가 돈독히 되고 하면 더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취지로 이 전시가 기획되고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음?
여기는 큐슈 상교대의 작업이네요. 그리고 illustration이 너무 귀엽죠?
음.
이 친구가 버드군이래요. 이 illustration이.
버드군.
그리고 이거 모리타 작가의 작품입니다.
오. 이거 타코가 정말 마음에 들어하고 간 작품.
어떤 작품? 이거?
요 작품들.
아, 이 작품들.
어, 타코픽 예쁘다고.
아, 그럼 타코픽? 타코픽 작업은 사쿠라입니다. 리소 작품 같기도 하네요.
리소. 리소 같은 느낌이네요.
아, 리소그래피 작품 같긴 하네요. 진짜 멋있네요.
응.
그리고 이거 요즘에 엄청 잘 나가는 작가래요.
진짜 멋있어.
작품 자체가 엄청 퀄리티가 좋아요.
음.
모리. 산악신화? 오. 산이라는 모티프로 작업을 하네요.
음.
일본의 디자인 잡지, 특히 맥, 애플 컴퓨터를 쓰는 맥 잡지가 있는데 거기에 소개가 많이 돼서 꽤 많이 일본 내에서도 알려진 작가.
음.
그리고 여기는 저희 학교 선배들, 지금은 큐슈 상교대 교수님이신 분들의 작품.
음. 아, 교수님으로 있으신.
자, 이제 울산대로 넘어가 볼까요? 울산대 작업은 사실 실물이 진짜 멋있는데 88학번부터 21학번?
어. 88학번부터.
88학번부터 21학번까지니까 엄청 넓은 세대의 작품들이 있는 거죠.
음. 아, 여기 인범 작가의
우리 심지어 시멘트는 여기 3명이나 참여를 했거든요.
그니까.
<laughs> 아, 그리고 우리 시멘트가 많네요.
<laughs>
김무딘네도 있고.
아,
작년에 그 시멘트에서 참여했던 스스스라는 전시가 있는데 쓰레기 중에 가장 쓰레기 같은 쓰레기라는 주제로 했던 그때 냈던 작품이거든요.
스스스? 아, 어어. 그러니까 그게 되게 다양해서.
진짜 다양하죠?
어,
왜냐면 우리 학교에 되게 다양한 분야로 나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하나의 성격으로 보여지지 않고 되게 다양한 작품들을 많이 합니다.
맞아, 맞아.
일러스트레이터도 하고 글꼴도 하고 연우도 있네요.
글꼴도 하고.
연우는 시멘트인데.
<laughs> 그러면 정말 많이 참여를 했네.
시멘트 참여가 너무 많네?
여기 반절이 시멘트 아니야, 그러면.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 타코와 양.
직업입니다. 타코와 양효의 작업이고요.
우리 이번에 포스터를 만들어주신 엠파운드 대표 정영 선배.
정영 선배의 작품이고요. 포스터를 그 후원까지 해주신 정영 선배입니다.
그 부분이 중요하잖아요.
후원도 해주시고요.
이 전시를 있게 해준.
그리고 저희 학교에서 영상 쪽으로 가신 분들도 진짜 많거든요.
맞아요.
영상 분야에서 종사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그분들 작업을 볼 수 있게 이번에는 빔 프로젝터도 같이 설치를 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한 컷 나오면 밥 사주시기로 하셨거든요.
네.
세진 선배.
아, 맞아요. 이거 요새 저기 디즈니 플러스에서 참 재밌게 보고 있는 나인 퍼즐.
알죠? 알죠? 맞아요. 전 다 봤어요.
재밌더라고요. 여기 오프닝 시퀀스를 담당을 하셨거든요.
황세진. 그래픽 진짜 멋있다.
그래서 나도 이거 되게 오프닝 되게 재밌게 봤는데,
이거를 세진 선배가 했다니?
세진 선배님이 한 줄은 몰랐죠. 지금 그래서 갑자기 동키의 영상이 나오고 있어요.
풍기짱.
동키는 전에 드라마 작업했던 거를 쇼릴 영상을 만들어서 제출을 했습니다.
まとめ役をされてる先生の立場としての。
안녕하세요。こんにちは。
<laughs>
私は九州産業大学のビジュアルデザイン学科に所属しております三枝と申します。今回この日韓ビジュアルデザインを語る展、昨年から2回目になりますけども、ウルサン大学校の卒業生と我々の九州産業大学のデザインの卒業生、一緒になって行っている展覧会です。学校単位でもいまだにですね、交流をしておりまして、もう25年を超えています。こういった歴史があるそういった交流の中で、卒業生自体がですね、主催をしてこういう展覧会をやろうというような心がけというか、発想、企画力ですね、とても素晴らしいことだと思います。また、いろいろ、新しい企画でですね、展覧会が続いていくととてもいいことだと思います。これからも皆さん頑張っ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라스트 라멘.
아, 현금 챙겨가자.
이거 봐. 얼마나 습하면 이렇게 됐어, 카메라.
그러니까.
근데 예쁘다. 멋진 걸?
나 스파이시. 그 동현이 같은 사람이 해당하는 것이다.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막 콤콤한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
안 좋아하는.
失礼します。ラーメンです。
10초요.
ラーメンです。
Sorry.
아,
The same? No.
No?
I think this size.
아, 大丈夫です。
Okay. I will renew. I'm really very sorry.
大丈夫、大丈夫。いただきます。
Thank you.
오케이. 찾았다, 하얀 마늘.
또 같은 장면인 것 같은데?
진짜 많이 줬네.
明太子ご飯です.
다 먹을 수 있겠어요?
아니, 다는 못 먹을 거야. 아니, 먹어봐.
아니야, 나 진짜 식구는 지렸어 지금.
아, 배가 너무 불러.
응. 솔직히 나 이것도 다 자신 없어 지금. 하지만 요리사의 마음이 있으니 다 먹긴 하겠다. 내일을 위해서 먹어둔다.
아,
뭔가 우리가 진 거 같아. 우린 진짜 맛있는 거 많이 먹었는데 우리가 진 느낌이야.
야, 나 지금 완전히 무너졌어. <laughs> 예, 다시는 깝치지 않아야지.
땡땡. 내일 몇 시에 일어나야 돼?
양념 진짜 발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네. 이거 뭔지 알제? <laughs> 좀 이따 먹어야지. 뭐야 이게?
그러니까 왜 이렇게 꾸덕해?
근데 사실 나 이거 한국에서 먹어봤어.
근데 왜 먹고 싶다고 한 거야?
어? 맛이 좀 다름.
거짓말.
진짜.
타코. 아까 얘가 배부르다고 하지 않았어? 근데 얘 또 먹어.
이거 먹어봐.
아, 진짜 안 먹고 싶어. <laughs> 진짜 맛있게 드시네요?
맛있는데요?
맛있게 드세요.
후쿠오카 공원 짱 멋있게 변했네. 잘 있어 일본. 잘 있어 후쿠오카.